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십이월 십삼일 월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켄터키주를 비롯해 중부 다섯 개 주를 강타한 토네이도로 인한 사망자가 백 명에 육박하는 등 구조 작업이 진행되면서 피해 규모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토네이도 발생 사흘째인 어제 십이일 미 언론들은 지금까지 확인된 사망자가 최소 구십사 명에 달한다고 보도했습니다. 피해가 집중된 켄터키주에서만 여든 명의 사망자가 확인됐고 구조 작업이 계속되면서 피해 규모는 계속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켄터키 메이필드 촛불 공장에서 야간 근무 중이던 노동자 가운데 최소 열 명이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마존 시설이 위치한 일리노이주에서도 여섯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고 테네시에서도 네 명이 목숨을 잃었으며 아칸소와 미주리에서도 각각 두 명이 숨졌습니다. 앤디 베셔 켄터키 주지사는 씨엔엔에 출연해 사망자 수가 백 명을 넘어설 것으로 보인다며 촛불 공장에서 일하던 백 명의 근로자 가운데 사십여 명이 구조됐고 추가 구조자가 나올지 확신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현재까지 켄터키에서만 최소 오만 육천 가구가 정전 상태, 또 테네시에서도 칠만 명 이상이 정전 상태에 놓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켄터키주의 경우 한국 교민이 삼천 명 이상 거주하는 것으로 알려졌으나 아직 교민 피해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미국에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백 명 중 한 명이 지난 이 년가량 지속된 코로나십구 대유행으로 목숨을 잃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코로나 사망자가 팔십만 명에 육박한 가운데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사망자는 육십만 명가량으로 전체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은 백 명 중 한 명이 코로나로 숨진 반면 육십오 세 이하 연령층은 사망률이 천사백 명 중 한 명으로 훨씬 낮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에 따라 코로나십구 대유행이 노인 연령대와 젊은 연령대의 격차를 더욱 확대시킨 셈이라고 미 언론들은 전했습니다. 노인 연령층의 백신 접종률은 팔십칠 퍼센트로 전체 연령대에서 가장 높지만 결국 면역체계가 약화돼 돌파 감염 등으로 숨지고 있으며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노인들은 사망률이 훨씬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최근 십일 주 동안에 코로나 사망자가 빠른 속도인 십만 명이나 증가하면서 노인들이 느끼는 심리적 위협은 더욱 커진 것으로 우려됐습니다. 한국의 연예계에도 코로나십구가 확산하는 가운데 방송인 유재석 씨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소속사 안테나는 유재석 씨가 지난 십일일 확진자와 밀접 접촉했다는 통보를 받고 검사한 결과 음성이 나왔지만 오늘 이 차 검사 뒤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소속사 측은 유재석 씨가 지난 구월 말 이 차 백신 접종을 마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그룹 슈퍼주니어 멤버이자 배우인 최시원, 배우 윤은혜 씨 등이 코로나십구에 확진되는 등 한국 연예계에서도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십이일 오후 여섯 시 사십 분께 텍사스주 베이타운의 야외에서 열린 한 추모식 현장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한 명이 숨지고 최소 열세 명이 다쳤습니다. 이날 행사는 한 여성이 이 주 전 숨진 아들을 추모하기 위해 마련한 자리로 참석자 오십여 명이 하늘로 풍선을 날려보낼 무렵 괴한이 차를 타고 접근해 총을 난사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아직 부상자의 정확한 신원은 알려지지 않았으나 행사에 참석한 목사 부부를 비롯해 어린 아이 등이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부상자들이 사건 직후 헬리콥터 등으로 병원에 이송됐지만 세 명은 생명이 위독한 상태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사건을 목격한 한 시민은 현지 방송에 당시 범인은 스무 발에서 서른 발의 총을 쐈다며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며 자신들의 차로 달려갔다라고 전했습니다. 에드 곤잘레스 해리스 카운티 보안관은 총격 사건이 범죄단체와 연관됐는지 용의자가 몇 명인지 등은 아직 파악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아마존 등의 트럭을 납품하는 전기업체인 리비안이 조지아주의 신규 공장을 건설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역 언론인 에이제이씨는 어제 단독 보도를 통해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와 리비안 측이 오는 십육 일 공식 기자회견을 갖고 조지아주 공장 투자 계획을 발표한다고 전했습니다. 에이제이씨의 모 기업인 콕스 엔터프라이즈는 리비안 주식의 사 점 칠 퍼센트를 갖고 있는 주요 주주여서 이번 보도의 신빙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 보도에 따르면 새로운 리비안 공장은 애틀란타 서부에 위치한 모건, 월튼, 뉴턴 카운티 접경 지역인 러틀리지에 건설되며 에스케이씨 공장이 위치한 코빙턴과 소셜서클 등에서 가까운 거리입니다. 한편 리비안의 전기 트럭에는 한국 삼성 에스디아이가 납품하는 전기 배터리가 장착될 것으로 알려져 삼성 에스디아이의 조지아주 진출 여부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도라빌에 위치한 유명 골프 브랜드 공식 딜러 노스크레스트 골프샵이 새롭게 확 바뀌었습니다. 피지에이 프로골퍼가 내 몸에 꼭 맞는 골프채를 추천해드립니다. 노스크레스트 골프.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십이월 십삼일 월요일 오늘의 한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